안돼 데이빗이라는 유명한 책을 읽어보셨나요? 영상 목록을 보면 함께 올려져 있으니 한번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안돼 데이빗의 저자이신 데이빗 셰넌의 시리즈인데요. 이분은 어른과 아이가 모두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을 많이 쓰십니다. 줄무늬가 생겼어요 란 이 책도 어린이의 입장이지만 어른으로서도 배울 점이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표지를 보면 알록달록한 피부의 주인공을 어, 보니 호기심과 상상력이 발동을 합니다. 피부가 알록달록한데 어디 아픈 건지 체온계를 입에 물고 있네요. 표정도 행복해 보이지 않고요. 피부가 원색에 무지개라니 궁금해서 빨리 책장을 넘기고 싶어요. 카밀라는 아욱콩을 좋아했지만 절대 먹지 않았어. 친구들이 모두 아욱콩을 싫어했기 때문에 카밀라도 그렇게 하려고 했지. 카밀라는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언제나 신경을 썼어. 오늘따라 카밀라는 훨씬 안달을 부렸어. 학교 가는 첫날이었거든. 카밀라는 어떤 옷을 입을지 정하지도 못했어. 친구들한테 잘 보여야 하는데 옷을 마흔두 번이나 갈아입어봤지만 아무것도 마음에 들지 않았지. 카밀라는 예쁘장한 빨간 옷을 입고 거울을 봤어. 그러다가 갑자기 깍 소리를 질렀어.
방으로 달려온 엄마도 소리를 질렀어. 에그머니나, 온몸이 온통 줄무늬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줄무늬가 생겨서 카밀라는 정말 무지개 같았지. 엄마가 카밀라 이마를 짚어보고 물었어. 얘야, 몸은 괜찮니? 응, 괜찮아. 그런데 엄마, 나 이제 어떡하지? 카밀라가 말했지. 우선은 침대에 누워있어. 그리고 오늘은 학교 가지 마라. 엄마가 말했어. 카밀라는 한시름 놓았어. 학교 가는 첫날을 놓치기는 싫었지만 다른 아이들이 뭐라고 할지 걱정이 되었거든. 그리고 이런 이상한 모습으로 무슨 옷을 입어야 할지도 몰랐어. 그날 오후에 나돌팔 의사 선생님이 카밀라를 진찰하러 왔어. 선생님은 카밀라를 보고 깜짝 놀라며 말했지.
어, 그거 참 특이한 병이구나. 이런 병은 여태껏 본 적이 없는데. 기침이나 재채기가 나오니? 콧물은 어때? 몸에 쑤시거나 아프진 않니? 얼굴이 화끈거릴 수도 있는데 숨쉬기는 괜찮니? 어질어질하면서 몸이 나른해? 으슬으슬 춥고 부들부들 떨리니?
아니요, 아픈 데 없어요. 카밀라가 말했어.
그렇구나.
나돌팔 선생님은 카밀라 엄마를 보며 말했어.
내일은 학교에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연고를 드릴게요. 며칠 지나면 줄무늬가 없어질 겁니다. 만약 낫지 않으면 다시 연락 주세요.
그러고는 선생님은 가버렸어. 다음 날은 정말 끔찍했어. 학교 친구들이 전부 카밀라를 보고 웃었거든. 모두 카밀라를 카밀라 크레파스라거나 살아있는 막대사탕이라고 불렀어. 카밀라는 보통 때처럼 보이려고 애썼지만 소용없었지. 국기에 대한 맹세를 할 때는 줄무늬들이 빨간색, 하얀색, 파란색으로 변하더니 별 모양으로 쪼개졌어. 아이들은 굉장한 일이라고 생각했지. 어떤 아이가
물방울 무늬를 보여줘.
라고 소리치니까 정말 물방울 무늬가 나타났어. 다른 아이가 바둑판! 하니까 사각형 무늬들이 카밀라 몸에 생겼어. 그러자 여러 가지 모양이랑 색깔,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지. 카밀라 몸은 텔레비전 채널이 바뀌듯이 휙휙 바뀌었어.
그날 밤 교장 선생님이 카밀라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
죄송합니다만 카밀라를 집에서 쉬게 해달라고 부탁드려야겠습니다. 카밀라 때문에 수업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다른 선생님 부모님들이 계속 전화를 하십니다. 그 줄무늬가 전염병이 아닌지 걱정이 되신다는군요.
카밀라는 속상해서 어쩔 줄 몰랐어. 아무도 카밀라와 같이 있으려고 하지 않잖아. 이틀 전까지만 해도 모두가 자기를 좋아했다는 걸 믿을 수가 없었어. 아빠가 카밀라의 기분을 낫게 해줄까 싶어서 말했어.
얘야, 뭐 좀 먹고 싶은 거 없니?
괜찮아요. 카밀라는 한숨을 쉬었어. 사실은 정말로 아욱콩 한 그릇을 먹고 싶었지. 하지만 하루 종일 웃음거리가 된 걸로 충분했어. 다음 날 카밀라 아빠는 나돌팔 선생님에게 전화를 했어. 선생님이 중얼거렸지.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전문가 양반들을 모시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군요. 지금 당장 가겠습니다.
한 시간쯤 지나서 나돌팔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 네 명을 데리고 왔어. 모두 기다란 하얀 가운을 입고 있었지. 선생님은 카밀라 가족에게 다른 선생님들을 소개했어.
주저의 선생님, 따라의 선생님, 왕제자 선생님, 그리고 새파란 선생님입니다.
전문가 선생님들은 카밀라를 진찰하기 시작했어. 여기저기를 꽉 쥐어보고 쿵 눌러보고 툭툭 두드리며 진찰을 했어. 카밀라는 기분이 영 언짢았어. 흠, 볼거리는 아니군요. 주저의 선생님이 말했어.
홍역도 아니에요.
따라의 선생님이 말했어.
분명히 수두는 아닙니다.
왕제자 선생님이 말했어. 햇볕에 탄 것도 아니에요. 새파란 선생님이 말했어. 선생님들은 카밀라에게 저마다 색깔이 다른 알약이 든 병을 하나씩 줬어. 주저의 선생님이 말했지. 자기 전에 전부 한 알씩 먹고 자라. 선생님들은 나돌팔 선생님을 따라 줄줄이 밖으로 나갔어.
그날 밤 카밀라는 약을 먹었어. 맛이 아주 지독했지. 다음날 아침에 카밀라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 카밀라는 일어나서 옷을 입으려고 했지. 그런데 옷이 몸에 맞지 않았어. 거울을 봤더니 알록달록 커다란 알약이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 카밀라 엄마가 전화하기 무섭게 나돌팔 선생님이 달려왔어. 이번에는 의사 선생님 대신 과학자 선생님들을 데려왔지. 환머리 선생님이랑 나천재 선생님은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과학자들이었어. 과학자 선생님들은 또다시 여기저기 쑤셔보고 찔러보고 들여다보고 소리를 들어보았어. 그리고 여러 가지 숫자를 적더니 소곤소곤 귓속말을 나눴어. 마침내 한머리 선생님이 점잖게 입을 열었어.
바이러스일지도 모른다.
갑자기 카밀라 몸에서 보풀보풀한 바이러스 덩어리가 생겨났어. 아니면 박테리아일 수도 있단다. 나천재 선생님이 말했어. 그러자 꼬불꼬불한 박테리아 꼬리가 튀어나왔어.
곰팡이일 수도 있지.
환머리 선생님이 말하자 카밀라 몸에 여러 가지 색깔의 곰팡이가 피었어. 과학자 선생님들은 카밀라를 쳐다보더니 서로 바라봤어. 한머리 선생님이 말했어. 우리는 연구실로 돌아가서 이 숫자들을 다시 조사해봐야겠구나. 결과가 나오면 알려주마. 하지만 선생님들은 치료법은 물론이고 아무것도 알 수가 없었어. 이제 방송국 기자들까지 카밀라의 이야기를 알게 되었지. 기자들은 카밀라네 집 밖에 모여서 몸이 신기하게 병, 이사, 변하는 이상한 병에 대한 소식을 전했어. 얼마 안 있어 카밀라네 집 앞들에 사람들이 바글바글 모여들었어. 카밀라네 집은 카밀라를 치료해주겠다는 사람들로 북적댔어. 심리학자와 알레르기 치료사, 약초학자와 영양학자, 무당과 늙은 주술사와 힌두교의 승려, 심지어 동물을 고쳐주는 수의사까지 들이닥쳤어. 이런저런 치료를 할수록 카밀라의 모습은 점점 더 이상해졌어. 카밀라가 원래 어떻게 생겼는지도 알아보기 힘들 정도였지. 카밀라의 몸에서 뿔이랑 앵두랑 수정이랑 깃털이랑 복실복실한 꼬리가 자라났어. 어떤 치료법도 통하지 않았지.
어느 날 환경치료사라는 아주머니가 찾아와서 카밀라를 고칠 수 있다며 말했어. 자, 눈을 감고 숨을 크게 쉬렴. 그리고 이제 내 방이랑 하나가 되는 거야. 그런 말 하면 큰일 날걸요. 카밀라가 걱정스레 말했어. 카밀라는 천천히 자기 방벽 속으로 녹아들어가기 시작했어. 침대는 카밀라의 입이 되고 서랍장은 코가 되었고 벽에 걸린 그림 두 점은 눈이 되었지. 치료사 아주머니는 으악 하고 소리를 지르더니 집 밖으로 도망쳐 버렸어. 카밀라 엄마가 울며 말했어. 이제 어쩌죠? 상태가 점점 나빠질 뿐이잖아. 엄마는 큰 소리로 울기 시작했어. 바로 그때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나지막이 들렸어. 카밀라 아빠가 문을 열어보았더니 상냥해 보이는 오동통한 할머니가 서 있었어. 실례합니다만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네요. 할머니가 밝게 말했어. 할머니는 방에 들어가 주위를 둘러보았어. 그러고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말했어. 이런, 맙소사. 이건 바로 줄무늬병이에요. 이제껏 내가 본 것 가운데 상태가 가장 심하군요. 할머니는 가방에서 작은 초록색 콩이 든 통을 꺼냈어. 자, 이 콩으로 다 잘 될 거예요. 요술콩인가요? 카밀라 엄마가 물었어. 아니요, 그런 건 없어요. 이건 그냥 보통 아욱콩이랍니다. 틀림없이 아이가 좋아할 거예요. 그렇지, 얘야? 할머니는 카밀라에게 물었어. 카밀라는 다른 무엇보다도 아욱콩을 한 접시 가득 먹고 싶었지. 하지만 솔직하게 말하기 싫었어. 왜? 그 누가 그런 걸 좋아해요? 전 그런 거 절대 안 먹어요. 카밀라가 말했어. 어, 이런. 내가 잘못 짚었나 보구나. 할머니는 슬픈 듯이 말하더니 콩을 다시 가방 안에 넣고 문으로 걸어갔어.
카밀라는 할머니의 뒷모습을 바라보았어. 아까 그 콩은 정말 맛있을 거야. 지금까지 카밀라가 겪은 일에 비하면 콩을 먹는다고 웃음거리가 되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었어. 카밀라는 더는 참을 수 없었어. 카밀라가 소리쳤어. 잠깐만요. 저는 사실 아욱콩이 정말 맛 좋아요. 그럴 줄 알았단다. 할머니가 웃으며 말했어. 할머니는 콩을 한 움큼 집어서 카밀라 입에 쏙 집어넣었어. 음, 음. 카밀라가 소리를 냈어. 가지랑 깃털이랑 꼬불꼬불한 꼬리들이 갑자기 사라지기 시작했어. 그리고 방 전체가 빙글빙글 소용돌이쳤어. 소용돌이가 멈추자 카밀라가 나타났어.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온 거야. 다 나았어요! 카밀라가 소리쳤어. 그래, 내가 거기 어디 있을 줄 알았단다. 할머니는 카밀라의 머리를 쓰다듬었어. 그러고는 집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 사이로 총총 사라졌지. 그 뒤로 카밀라는 예전 같지 않았어. 어떤 아이들은 카밀라가 이상해졌다고 그랬지. 하지만 카밀라는 조금도 신경 쓰지 않았어. 카밀라는 자기가 좋아하는 아욱콩을 먹었어. 그 후로는 조금의 줄무늬도 생기지 않았지. 줄무늬병 소동을 거치는 동안 자기가 정말 바라는 일을 떳떳하게 하는 것이 남의 시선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은 카밀라는 이제 누가 뭐라든 아욱콩을 먹습니다. 나만의 개성을 만들어 가기 시작할 나이의 아이들에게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삶을 사는 어른으로 커나갈 수 있도록 자신의 욕구를 명확히 알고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혹시 지금 주위에 줄무늬병을 앓고 있는 아이, 아니 어른까지 포함해 있지는 않을까 관심을 기울여주세요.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은 옳지 않지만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며 사는 삶도 행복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옳지 못한 행동을 했을 때 다른 사람이 싫어해, 친구가 싫어해 등의 말들은 어렸을 때부터 내가 내 욕구가 아닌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살게끔 하는 말들이 아닐까요? 다른 사람과 잘 어울려 지내야 하지만 남의 시선만 중요시하는 줄무늬병에는 걸지, 걸리지 말자고요.